그런 느낌이구나.
이응이응.
아, 근데 저 진짜 저 이모티콘이랑 닮았어요? 아, 진짜 닮았어요? 세상에. 이러다 나 사카바바한테 잡아먹힐지도 몰라. 안 돼. 안 돼. 팬아트에 사카밤바스 피스린 있던데 보셨나요? 봤어요. 트위터에서 어제 봤어요. 하하. 하하하. 허허 호호호 허허 호호호호호.
한 모금도 안 드시고 음흉린 씨 물 좀 드세요.
<laughs> 물 안 마실 수도 있지. 물 안 마신 걸로 제가 음흉한 사람이 되고 이거 뭐예요 이거? 물 안 마셨을 수도 있지. 어? 그럼 말 나온 김에 물 좀 마시겠습니다. <laughs> 물 좀 마시겠습니다.
몰랐는데 린님을 보고 나서 이제 좀 알 것 같아요.
나 슬퍼졌어. 물고기 상이래! 진짜 슬퍼졌어. I'm sad. Lin sad. Oh my god.
린이 물고기상인 게 아니라 걔가 특별상인 거야.
이게 말이 바뀌긴 했는데, <laughs> 뭔가 이상한데? <laughs> 어라 이상하다. 뭔가 맞지 않아요. 아, 뭔가 이러면 안 될 것 같아. 저 말이 맞으면 안 될 것 같아. 임면허? 자, 나 지금 쳐봐요. 잠깐만 기다려봐.
익명. 뭔가 고래상어 닮은 것 같아.
<laughs> 진짜 닮았어요? 진짜 닮았어요? 아니지? 아니지? 아니겠지?
Fuck you! 너는 최애 용화맹이다.
휴. 휴. 갑자기 저거 보니까 사카바밤바가 선녀처럼 <laughs> 보여져.
진짜 포스팅 될까요?
진짜 웃기네. 다시모니 선녀 같다. マシャルの匂いで飛んじゃって大変さ。毎晩絶頂に達しているだけ。